냉장고를 오랜 기간 동안 사용했다면 자주 점검을 받고 특히 먼지가 쌓이지 않도록 주의해야겠습니다. 불이 날 위험이 크다고 합니다. 손은혜 기자입니다.
집기들이 새까맣게 불에 탔습니다. 냉장고에서 일어난 불로 집안이 잿더미로 변했습니다. 냉장고 화재는 이천십사 년 이백오십여 건에서 지난해는 오백오십 건을 넘었습니다. 주로 오래 쓴 제품이 문제였습니다.
구입 후에도 고장이 날 때까지 점검을 받지 않거나 그 제품 하단부를 청소하지 않아 먼지가 많이 끼는 경우가 많아서 화재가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.
왜 낡은 냉장고가 화재에 취약할까? 회로 기판에 쌓인 먼지에 물방울을 떨어뜨렸습니다. 순식간에 불꽃이 튀며 타들어갑니다. 같은 상태의 김치냉장고에 전기를 흘려보내자 금방 연기와 불길이 치솟습니다. 오 분도 걸리지 않아 전체에 불길이 번집니다. 먼지가 습기를 머금은 상태에서 전기가 흐르면 먼지가 탄화돼 전기가 잘 통할 수 있는 물질로 바뀝니다. 탄화된 부분이 많아지면 약한 전류만 흘러도 화재가 날 수 있습니다.
새까만 숯으로 바뀐다고 보면 되는데, 이게 처음에는 그냥 조금 양이 적으니까 괜찮은데 점점 좀 쌓이다 보면은 전기가 많이 흐를 수 있는 통로 역할을 할 수 있게끔 되거든요.
특히 냉장고는 스물네 시간 전원을 켜놓는 만큼 오래 쓴 냉장고는 청소와 점검을 하고 위치를 옮길 때도 서비스 센터에 문의해야 합니다. 소비자원은 냉장고 제조사들과 이 주간 십 년 넘은 냉장고의 무료 점검 서비스를 진행합니다. KBS 뉴스 손은혜입니다.